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어저께 우리가 야베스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습니다. 야베스는 형제들 중에 존귀한 자라. 그 어미가 이름하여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하나님께 기도하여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내 지경을 넓혀 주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그랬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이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 허락해 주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어저께 읽었던 이 족보는 바로 유다 자손에 대한 족보입니다. 물론 야베스도 유다 자손에 속합니다. 근데 특이한 점은 모든 사람들은 이름만 나열하고 있는데 야베스는 그에게 일어난 일들을 자세하게 설명했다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면 교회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사람들의 명단을 작성할 때 어, 뭐 홍길동, 무슨 김아무개, 이아무개, 박아무개, 뭐 조아무개 이렇게 쭉 나열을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뒤에 딱 가로치고 이 사람에게 일어났던 일을 자세하게 적었단 말입니다. 자, 그러면 다른 사람의 이름보다 튀게 되죠. 다른 사람은 이름만 적었는데 어떤 사람은 그 뒤에 가로를 열고 그 사람에게 일어난 일을 자세하게 적었다는 것이에요. 자, 야베스의 사건을 어, 어저께 읽었던 역대상 사 장에 자세하게 기록한 이유는, 자, 지금 역대상 역대하를 기록한 사람은 에스라이고 이 글을 읽는 독자들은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에 찌들고 힘들고 소망은 찾아볼 수 없고 잘 수 있는 집도 없고 농사지을 땅도 없고 예배할 수 있는 예배, 예배당도 없는 참으로 비참하고 소망이 없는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망을 주려는 것입니다. 어떤 소망입니까? 누구든지 하나님께 열심을 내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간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육신적인 어려움, 물질적인 어려움, 삶 속에 발생한 수많은 어려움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개입하셔서 우리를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어떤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영적인 것만 구해야지, 예배 생활만 구해야지, 기도 생활만 구해야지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백 퍼센트 맞습니다. 우리의 궁극적인 기도의 방법과 제목은 그게 맞지만 당장에 먹을 게 없는데, 당장에 잘 수 있는 집이 없는데, 당장에 우리 어, 목구멍이 포도청이라고 먹이, 자식들을 먹일 수 있는 양식이 없는데, 조용기 목사님이 유명한 삼박자 축복이 있죠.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영혼이 잘되면 범사가 잘되고 생활이죠. 이 강건하기 원하노라, 건강이죠. 조용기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시골에서 올라온 수많은 성도들을 교회에서 재웠습니다. 교회에서 이 장의자에 재우는데 어떤 사람들은 거기서 술 먹고 와서 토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예배당 뒤에 가서 오줌을 누기도 하고, 그랬는데도 재워드리는 거예요. 그때 보니까 사람들의 삶이 너무 비참하단 말입니다. 집도 없어요. 뭐 정말 내세울 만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펼치는 게 우리 열심히 예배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하나님께 소망을 두면 하나님은 우리 삶에도 개입하셔서 우리 삶도 축복해 주시고 우리 건강도 축복해 주셔서 이 땅에서도 승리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외쳤어요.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 하는 목적, 저 천국까지는 너무 멉니다. 당장에 발에 신발이 없어요. 그래서 에스라의 목적이 무엇이냐? 여러분들 너무 기죽지 마세요. 지금 우리가 칠십 년 만에 예루살렘에 돌아왔지만 집도 없어요. 토지도 없어요. 예배 드릴 수 있는 심지어 예배당도 없어요. 다시 일어납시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셔서 다시 일어나게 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를 하나님이 가까이 해 주신다는 거예요. 미국 사람들을 보세요. 미국 사람들 제일 처음에 미국에 왔을 때 백이 명이 왔어요. 백이 명. 백이 명의 사람들. 그래서 이 백이 명의 숫자를 기념해서 미국 뉴욕에 가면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이 있습니다. 그 층이 백이 층이에요. 저도 이렇게 차를 토론토에서 차를 몰고 여덟 시간 걸려서 뉴욕에 가서 올라간 적이 있어요. 지금은 우리 저기 잠실에 가면 롯데월드가 타워가 있죠. 그게 백이십삼 층입니다. 미국에 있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보다 한 이십 층이 더 높아요. 층으로, 이 미터로 따지면 오백오십오 미터예요. 근데 그 롯데월드 타워를, 어, 저도 이렇게 그때 처음에 했을 때 무료로 거의 올라간다고 한 기간이 있었거든요. 그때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봤더니 아, 그냥 눈 깜짝할 사이에 올라가더라고요.
서울 상공에서 보니까 그 잠실 롯데타워 근처에 그 고층 아파트들이 있는데 그 고층 아파트들이 마치 성냥개비처럼 보여요. 근데 한 번에 그냥 스트레이트로 확 올라갑니다. 중간에 이렇게 기가 꽉 막혀요. 기압 차이 때문에. 그럼 침을 한번 딱 삼키면 이 기압 차이가 극복이 됩니다. 근데 뉴욕에 갔더니요, 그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보니까 이게 그때 기술로는 거기까지 한 번에 올라갈 수 있는 기술이 없었대요. 그래서 한 오십 층 정도 올라갔다가 딱 한 번 멈춰요. 그리고 한 번 뺑 돌아가지고 다시 두 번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요. 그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왜 백이 층이냐? 미국을 처음에 오려고 했던 사람들이 백이 명이에요. 근데 대서양을 건너고 그 다음에 일 년, 이 년째 접어들었을 때 추위와 이, 어, 그 질병으로 인해서 거의 한 반절이 죽었습니다. 근데 그들은 처음 올 때는 돈도 없어요. 땅도 없어요. 집도 없어요. 그러나 그들이 제일 먼저 건설한 것은 교회예요. 그리고 그 옆에다가 Church Street라고 정해요. 그리고 집을, 자기들 집을 지을 때 교회를 향해서 집을 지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교, 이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해서 이 집을 짓는 것처럼 교회를 향해서 집을 지어요. 그리고 철저합니다. 아침에 밥 먹기 전에 성경을 읽어야 되고 저녁에 잠자기 전에 성경을 읽었고 예배하고 기도하고 잡니다. 처음에 미국에 왔던 사람들은요, 믿음밖에 없었어요. 그들이 배에서 이 미국 땅에 내리기 전에 이 서로 약속을 합니다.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예배하기 위해서 여기에 왔다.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만 섬기겠다. 이렇게 백성들끼리 언약을 맺습니다. 그리고 미국이 어떻게 시작했습니까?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열심히 했더니 이백 년 만에 전 세계를 지배하고 군림하는 이런 놀라운 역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그들이 하나님 앞에 마음을 두었기 때문에 이렇게 축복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자손들에게도 소망이 있습니다. 우리 삶에도 소망이 있습니다. 열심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지금 눈에 보이는 것 없고 귀에 들리는 것 없고 손에 잡히는 것 없어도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면 우리 믿음을 통해 언젠가는 놀라운 열매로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오만 번 기도응답 받은 조지 밀러, 이분에게는 아주 친한 친구가 다섯 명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다 기도하고 해서 다 전도됐는데 이 친구들이 안 믿는 거예요. 근데 이 친구들 중에 이제 설득하고 설득해서 세 사람이 예수를 믿었어요. 자기 그 어렸을 때 친구. 네 번째, 다섯 번째가 안 믿는 거예요. 근데 네 번째 친구는요, 조지 밀러 장례 어, 식장에 왔다가 자기를 위하여 일평생 조지 밀러가 기도했던 이야기를 듣고 감동을 받아 예수 믿고 변화되고요. 나머지 마지막 다섯 번째는 조지 밀러가 죽은 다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다른 사람들 통해서 예수 믿고 변화됐습니다. 우리가 살아있을 때 응답이 안 된다 할지라도 기도로 수도 없이 뿌려놓으면 언젠가는 우리의 기도가 땅에 떨어져서 놀라운 열매로 맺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새벽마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기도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족속들, 어제는 유다 자손이라면 오늘은 루벤 자손, 갓 자손, 므낫세 반지파, 즉 동므낫세 지파, 요단강 동쪽에 정착했다고 그래서 동므낫세 지파. 자, 이 세 지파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이 세 지파 사람들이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자, 우리 한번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자, 이십오 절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 시작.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자, 루벤 지파, 갓 지파, 동므낫세 지파, 이 세 지파는, 다른 지파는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들어갔어요. 근데 루벤 지파 사람들은 요단강을 안 건넜어요. 갓 지파 사람들도 요단강을 안 건넜어요. 어, 동므낫세 지파도 요단강을 안, 안 건넜어요. 자, 왜 안 건넜습니까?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요단강 동쪽에 있는 땅을 보니까 풀이 너무나 많거든. 너무 땅이 좋거든요. 농사짓기도 좋고 풀도 좋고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가축들이 많았는데 가축들을 먹이기에 이보다 더 좋은 땅이 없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모세를 설득을 합니다. 모세님, 모세님, 우리는 여기가 좋습니다. 우리는 여기에 정착하고 싶습니다. 근데 모세가 설득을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다. 그게 하나님의 명령이다. 근데 이 세 지파는 듣지 않습니다. 아닙니다. 우리는 이 동쪽에 정착하겠습니다. 우리는 여기가 좋습니다. 끝까지 고집을 피웠어요. 모세가 이 세 지파가 단결해서 달라들 때 고집을 꺾지 못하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면 요단강을 건너, 건너서 와야 돼. 이 조건을 달고 요단강 동편에 정착하게 만들었어요.
첫째, 이들은 고집이 센 사람들. 우리가 예수 믿으면 가장 먼저 우리 고집을 버려야 돼요. 예수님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 제자가 되기 원하고 예수 믿기 원하는 사람들 첫째, 자기 고집을 버려야 돼요. 고집이 너무 세면 문제가 됩니다. 교회에서도 문제가 되고 가정에서도 문제가 되고 사회에서도 문제가 돼요. 성경에서 고집이 아주 센 사람 중에 한 사람이 가룟 유다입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서 끊임없이 경고하셨어요. 지금 나와 함께 밥그릇에 손을 놓고 있는 그 사람이 나를 판다. 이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얼마나 강력한 경고입니까? 예수님께서 그렇게 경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이라도 듣고 돌이켜서 네가 지금 가고 있는 그 길을 버려라. 네가 지금 하고 있는 그 계획을 포기해라는 거예요. 근데 고집이 세니까는 안 듣는 거예요. 깨닫지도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나중에 팔아버리고 말죠. 주님 말씀하시죠. 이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을 뻔했다. 자기 고집대로 자기 생각대로 밀고 붙이다가 결국에는 자살했습니다. 저는 이 사람 구원받았다 생각지 않습니다. 구약에서는 사울왕이 있어요. 사울왕. 사무엘상 십오 장 이 절에 아말렉 족속들을 다 진멸해라. 하나도 남기지 말고 진멸해라. 사울의 왕궁에 갔더니 살진 소와 양이 뜰에 가득합니다. 사무엘 선지자가 묻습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제사 드리려고 남겨놓았습니다. 근데 그는 허울적 명목이었어요. 하나님은 다 멸하라고 그랬어요. 사무엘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죠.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재와 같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으니라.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니 왕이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지적한 것이 첫째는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다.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 같다. 완고가 무엇입니까? 고집이 센 거예요. 자기가 죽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처음 부르실 때 그는 정말 겸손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어디서 난 자신감인지 알 수 없지만 완고해지고 고집이 세지고 자기 주장이 강해서 그것 때문에 멸망, 멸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동 므낫세 지파는 고집이 너무 강했어요. 자기 생각이 너무 강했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요단강을 건너는 거고 요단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였지만 여기가 좋사, 여기가 좋사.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이십오 절에 우상을 섬겼어요. 자, 이, 이 백성들이 우상을 섬겼는데요. 왜 우상을 섬겼느냐? 예루살렘과 동쪽 사이에는 물리적인 장벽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요단강이에요. 어떨 때는 요단강이 폭이 작기도 하지만 어떨 때는 물이 넘쳐날 때는 강처럼 변합니다. 건너갈 수 없는 곳이에요. 예루살렘에 가서 예배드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말씀을 드리고 예루살렘에 가서 사람들과 믿음의 교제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믿음이 자라고 영적인 도전을 받고, 아, 내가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지. 예루살렘에 와보니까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많네. 그래, 나도 돌아가서 기도해야지. 이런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질 수 있는데 요단강이라는 물리적인 갭이 있다 보니까, 간격이 있다 보니까 영적인 교제가 끊어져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일주일에 겨우 한번 주일날 교회 가서 예배 드립니다. 일주일이라는 물리적인 간격이 생겨요. 집에 가서 기도하냐? 안 해요. 말씀 듣느냐? 안 들어요. 우리에게 영적인 간격이 생기게 되면, 말씀을 자주 듣지 못하게 되면, 우리의 기도가 막히게 되면, 하나님과의 영적인 간격이 생기게 되면, 말씀이 약해지면 우리 나름대로 살게 되고 우상을 섬기게 되고 세상으로 가게 되고 점점 영적인 사람에서 육신의 사람으로 바뀌는 거예요. 루벤 지파, 갓 지파, 동므낫세 지파에게 이런 벽이 있다 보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우상을 간음하듯이 섬겼다. 말씀이 사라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이 북이스라엘은요, 어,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했습니다. 남유다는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언제 멸망했느냐? 자, 그걸 이십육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심에 곧 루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강가에 옮긴지라. 그들이 오늘까지 있으니라. 아멘. 자, 여기에 나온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은 어, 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이십 년 전부터 활동했던 왕이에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기 이십 년 전에 그냥 멸망해버린 거예요. 다른 지파보다 가장 먼저 멸망해버린 지파가 루벤 지파, 갓 지파, 동므낫세 지파다. 자기의 고집이 세고 예루살렘과 어떤 영적인 간격이 발생했을 때 그들에게 찾아온 것은 우상숭배였고 멸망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을 하나로 만드시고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중간에 막힌 담, 이 담을 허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모든 담을 헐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우리 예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의지하시고 주님의 보혈 의지하시고 예수님의 이름 의지하셔서 날마다 회개하는 것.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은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사야서 오십구 장 이 절, 너희 죄악이 하나님과 너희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하나님의 얼굴을 가리워서 그로 하여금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우리에게 죄가 있으면 그게 담이 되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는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 의지하시고 주의 보혈을 의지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와 깊은 영적인 교제가 이루어져서 그 교제가 우리에게 승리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성도들에게 간증이 될 수 있는 복된 신앙생활 감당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 죄의 담이 무너지게 도와주십시오. 르우벤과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는 영적인 담이 생겼을 때 그들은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고 그리고 가장 먼저 멸망해버리고 말았습니다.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교훈입니다. 하나님과 막혀서는 안 됩니다. 이 막힌 담을 허시기 위해서 예수님 오셨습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과 막힌 담이 무너지게 도와주셔서 영적인 깊은 교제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 일상생활에서 신앙생활에 승리가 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허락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부족합니다. 연약합니다. 쓰러지기 쉽고 넘어지기 쉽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우리 하나님, 영적인 담이 생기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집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우리를 도와주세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담이 되어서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우리를 가로막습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성령으로 도와주시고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